어르신, 혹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런 생각이 스치신 적 있습니까? 오늘은 몸이 내 몸 같지 않다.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발바닥이 바닥을 제대로 못 붙잡는 느낌, 손끝이 전선에 살짝 닿은 것처럼 찌릿, 입안은 사막처럼 바싹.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전날 밤에 잠을 못 잔 것도 아닌데 아침만 되면 몸이 무겁다는 겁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드니 원래 그렇지, 추워서 그런가 보다. 혈액순환이 안 되니 그런가 보다. 그런데 오늘은 그 말을 잠깐만 미뤄두셔야 합니다. 어르신의 아침이 힘든 이유는 기분이나 컨디션 문제가 아니라 겨울 아침에만 유난히 강해지는 몸속 규칙이 하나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 아침은 혈관이 가장 오그라드는 시간이고 혈액은 가장 진해지는 시간이며 혈당은 가장 쉽게 튀는 시간이 한꺼번에 겹칩니다. 이 셋이 겹치는 순간에 우리가 무심코 누르는 버튼 하나, 무심코 집어드는 습관 하나가 몸을 흔들어 놓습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약을 바꾸기 전에 아침의 순서만 바꿔도 몸이 훨씬 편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방송은 그 순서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어떤 분은 이걸 듣고 나서 아침이 이렇게 가벼울 수 있었나 하고 놀라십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부분이거든요. 저는 병원에서 오랫동안 어르신들을 만나온 의사입니다. 진료실에서 겨울만 되면 비슷한 호소가 쏟아집니다. 아침마다 손이 저려요. 새벽에 입이 말라요. 일어나면 다리가 풀려요. 어지럽고 멍해요. 심지어 어떤 분은 그냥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었다고도 하십니다. 검사를 해보면 큰 병이 꼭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더 애매합니다. 애매하니 더 방치하게 되죠. 하지만 몸은 애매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신호는 분명합니다. 오늘은 그 신호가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어떤 순서로 잡아야 하는지 한 분의 실제 같은 이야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름은 바꿔서 윤 어르신이라고 하겠습니다. 윤 어르신은 70대 중반, 동네에서 성실하고 깔끔한 분으로 유명했습니다. 단 것을 즐기는 편도 아니고 술도 거의 안 하셨습니다. 나는 밥만 먹는다 하시던 분이에요. 그런데 겨울만 되면 아침이 유난히 두려워졌다고 했습니다. 침대에서 발을 내딛는 순간 다리에 힘이 훅 빠지는 느낌이 들고 손끝은 유리조각을 만지는 것처럼 예민해지고 입안은 마른 솜을 씹는 것처럼 텁텁하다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본인은 건강하게 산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침을 꼭 챙겨 드시거든요. 뜨거운 국에 밥을 말아 김치 한 조각, 그리고 마무리로 달달한 커피 한 잔. 그게 하루의 시작이자 작은 낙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이건 평생 하던 건데요 하고 웃으셨죠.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문제가 무엇을 먹었느냐가 아니라 언제, 어떤 몸 상태에서 어떤 순서로 시작했느냐에 있었던 겁니다. 겨울이 되면 사람 몸은 자동으로 방어 모드로 들어갑니다. 추위를 막기 위해 말초혈관이 수축합니다. 손발이 차가워지는 게 그 증거죠. 동시에 겨울에는 공기가 건조하고 난방을 하니 실내도 건조해집니다. 밤사이 우리는 땀을 흘리지 않아도 수분을 조금씩 잃습니다. 아침에 입이 마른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수분이 조금만 줄어도 혈액은 더 끈적해집니다. 좁아진 혈관 속을 끈적한 혈액이 지나가려니 몸은 더 예민해집니다. 여기까지는 겨울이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겨울 아침에는 한 가지가 더 올라옵니다. 몸을 깨우는 호르몬입니다. 몸이 일어나라고 신호를 보낼 때 혈당을 살짝 올려 에너지를 꺼내 씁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문제는 이때 췌장이 그 상승을 부드럽게 눌러줘야 한다는 겁니다. 젊을 때는 이 조절이 빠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당뇨 위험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일수록 이 조절이 느려집니다. 즉, 윤 어르신은 아침을 먹기도 전에 이미 혈당이 흔들리기 쉬운 출발선에 서 있었던 겁니다. 그 상태에서 무엇이 들어왔을까요? 따뜻한 국밥은 괜찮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어지는 달달한 음료, 특히 빈속에 가까운 상태에서 들어오는 빠른 당입니다. 어르신, 커피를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시간과 순서의 문제입니다. 겨울 아침에 몸이 아직 덜 깬 상태에서 흡수가 빠른 당이 들어오면 혈당은 급하게 튑니다. 췌장은 갑자기 달려가서 진정을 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췌장이 예전 같지 않으면 진정이 늦습니다. 그 사이 혈관은 더 긴장하고 혈액은 더 진해지고 손끝 저림이나 어지러움 같은 신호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윤 어르신이 밥도 잘 먹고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이러냐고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 걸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겨울 아침이라는 가장 예민한 시간에 급한 시작을 매일 반복하고 있었던 겁니다. 윤 어르신이 병원에 오게 된 계기는 아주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나다가 벽을 짚고 잠깐 주저앉으셨습니다. 가족이 놀라서 같이 오셨고 확인해 보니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말초 순환과 관련된 신호도 보였습니다. 저는 윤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 필요한 건 대단한 처방이 아니라 아침의 순서를 다시 짜는 겁니다. 췌장을 깨우는 방식, 혈관을 풀어주는 방식, 혈당이 튀지 않게 길을 내는 방식, 이 셋을 동시에 잡아야 합니다. 여기서 오늘의 로드맵이 나옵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복잡한 표를 드리지 않습니다.
기억하기 쉬운 세 단계로 정리합니다. 첫째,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수분으로 몸을 먼저 풀어준다. 둘째, 아침 식사는 음식의 종류보다 먹는 순서를 바꾼다. 셋째, 식후에는 밖에 나갈 필요도 없이 집 안에서 가벼운 움직임으로 혈당이 막히지 않게 흐르게 한다. 이 세 단계만 제대로 해도 겨울 아침의 흔들림이 크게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첫 번째 단계, 즉 왜 겨울 아침에 따뜻한 수분이 혈관과 혈당의 첫 단추가 되는지, 물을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힘들다는 분들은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어떤 차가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지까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첫 번째 단계, 겨울 아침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몸에 들어오는 자극을 줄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을 뜨자마자 바로 커피부터 떠올립니다. 혹은 전날 남은 국을 데워 밥을 말아 드십니다. 물론 따뜻한 음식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는 몸이 아직 밤의 상태에서 완전히 빠져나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아주 조금씩 수분을 잃습니다. 겨울에는 그 손실을 더 크게 느끼지 못할 뿐 실제로는 아침에 가장 건조한 상태가 됩니다. 이때 혈액은 자연스럽게 진해지고 혈관은 추위를 막기 위해 수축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강한 자극이 들어오면 몸은 놀랍니다. 그래서 제가 윤 어르신께 가장 먼저 부탁드린 것은 아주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바로 앉아서 따뜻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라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에 벌컥 마실 필요도 없습니다. 입안을 적시듯 위를 놀라게 하지 않듯 천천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마시면 화장실이 걱정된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시간에 마시는 따뜻한 물은 대부분 혈액과 조직으로 흡수됩니다. 오히려 낮에 미리 수분을 채워두면 밤에 깨는 일이 줄어드는 분들도 많습니다. 윤 어르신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며칠 지나자 아침에 입안이 덜 마르다고 하셨습니다. 물만으로 부족하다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극이 적은 차가 도움이 됩니다. 진하게 우린 차가 아니라 향만 은은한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카페인이 아니라 온기입니다. 따뜻한 온기가 식도를 지나가면 수축돼 있던 혈관이 아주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아침 혈당과 혈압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는 완충 장치입니다. 저는 윤 어르신께 이건 약이 아니라 준비 운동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달리면 몸이 다치는 것처럼 준비 없이 아침을 시작하면 몸이 놀란다는 겁니다.
첫 번째 단계를 며칠 실천한 뒤 윤 어르신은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바로 아침 식사의 순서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십니다. 그럼 밥을 줄이라는 거냐, 탄수화물을 끊어야 하냐고 묻습니다. 아닙니다. 줄이는 게 아니라 늦추는 겁니다. 아침에 혈당이 튀는 가장 큰 이유는 탄수화물 자체보다 흡수 속도입니다. 흡수가 빠르면 혈당은 급하게 오르고 조절은 늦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비유를 씁니다. 갑자기 몰려드는 손님을 맞이하려면 문을 먼저 정리해야 한다고요. 윤 어르신께 제가 드린 주문은 이랬습니다. 식탁에 앉으면 밥보다 먼저 채소를 집으십시오. 거창한 샐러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김치라도 좋고 나물이라도 좋습니다. 단 충분히 씹는 게 중요합니다. 섬유질이 위장에 먼저 깔리면 그 위로 들어오는 음식의 흡수가 느려집니다. 마치 길에 완충 매트를 깔아놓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을 드시라고 했습니다. 달걀, 두부, 생선, 고기 중 편한 것을 소량이라도 괜찮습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고 위에서 음식이 내려가는 속도를 늦춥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밥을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같은 음식을 먹고도 혈당 곡선이 훨씬 완만해집니다. 윤 어르신은 처음 며칠은 어색했다고 하셨습니다. 평생 밥부터 먹던 습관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몸이 먼저 반응했다고 합니다. 아침 먹고 나서 졸음이 줄고 멍한 느낌이 덜해졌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반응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몸이 편해졌다는 건 췌장이 덜 놀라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췌장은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대신 결과로 보여줍니다. 어지러움이 줄고 손발 저림이 줄고 아침이 덜 힘들어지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운동이 좋다니까 바로 나가야지 하고 새벽같이 밖으로 나가십니다. 하지만 겨울 아침, 특히 해 뜨기 전은 혈관이 가장 조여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 차가운 공기를 갑자기 들이마시면 혈관은 더 수축합니다. 윤 어르신도 예전에는 새벽 5시에 산책을 나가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그 시간이 아닙니다. 몸이 깨어나고 기온이 조금 오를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 대신 제가 권한 것은 아주 간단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식사 후 30분쯤 지나서 집 안에서 10분만 움직이십시오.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습니다. 방에서 부엌까지, 거실에서 화장실까지 천천히 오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혹은 의자에서 천천히 앉았다 일어섰다를 반복해도 됩니다. 중요한 건 다리 근육을 쓰는 것입니다.
다리 근육은 혈액 속 당을 가장 잘 받아들이는 창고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혈당이 근육으로 흡수되면서 췌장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윤 어르신은 운동 같지도 않은데 효과가 있느냐고 물으셨지만 일주일 뒤 결과가 답을 해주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는 부분, 겨울 아침에 특히 조심해야 할 오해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과일은 언제 먹는 게 좋은지, 아침을 거르면 오히려 왜 위험해지는지, 그리고 발과 손의 작은 신호를 왜 그냥 넘기면 안 되는지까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기본 단계를 실천하면 많은 분들이 분명한 변화를 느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겨울 아침을 둘러싼 대표적인 오해들입니다. 이 오해들을 그대로 두면 아무리 좋은 습관을 들여도 효과가 반감되거나 다시 예전 상태로 돌아가기 쉽습니다. 윤 어르신도 이 부분에서 몇 가지 질문을 하셨고, 저는 그 질문 하나하나가 다른 어르신들께도 꼭 필요한 이야기라고 느꼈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과일은 몸에 좋으니 언제 먹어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식사 후 과일은 거의 공식처럼 자리 잡아 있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 귤 하나, 사과 몇 조각 혹은 달콤한 감을 후식처럼 드십니다. 하지만 겨울 아침, 특히 혈당이 이미 높은 상태에서는 이 습관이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은 비타민도 많고 건강한 이미지가 강하지만 동시에 흡수가 매우 빠른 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사로 이미 혈당이 오르는 상황에서 과일까지 더해지면 혈당은 한 번 더 튀어오릅니다. 윤 어르신께 이 설명을 드리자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그럼 과일은 아예 먹지 말아야 합니까? 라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문제는 과일 자체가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과일을 가장 안전하게 먹는 시간은 식전이거나 두 끼 사이입니다. 위가 비어있고 섬유질이 먼저 작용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과일의 당 흡수가 훨씬 완만해집니다. 특히 아침보다는 점심과 저녁 사이가 더 낫습니다. 겨울 아침 식후 과일은 몸에 좋은 선택이 아니라 몸을 시험에 들게 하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윤 어르신은 웃으며 평생 반대로 해왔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깨달은 순간부터 바꾸면 됩니다. 두 번째 오해는 아침을 안 먹으면 혈당이 내려간다는 생각입니다. 특히 식욕이 없는 날이나 전날 저녁을 늦게 먹은 날에는 아침을 건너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겨울에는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아침을 거르면 몸은 에너지가 들어오지 않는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면 몸은 스스로 비상 모드에 들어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간에 저장된 당을 혈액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도 혈당은 오히려 오릅니다. 윤 어르신도 아침을 안 먹은 날이 더 어지러웠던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아침은 많이 먹을 필요도 없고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몸에 신호를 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따뜻한 물, 채소 몇 젓가락, 단백질 조금. 이 정도만으로도 몸은 안심하고 과도한 반응을 멈춥니다. 세 번째 오해는 겨울에는 손발이 차고 갈라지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입니다. 특히 발뒤꿈치 갈라짐이나 손끝 저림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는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겨울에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수분이 부족해지면 말초부터 변화가 나타납니다. 뒤꿈치가 갈라지고 손끝이 저리고 발바닥 감각이 둔해지는 것은 혈관과 신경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당뇨 위험이 있거나 혈관 건강이 약한 분들에게는 이 작은 변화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윤 어르신도 작년에 발뒤꿈치가 자주 갈라졌던 일을 떠올리며 그때 아무 생각 없이 넘겼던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이 말씀을 드립니다. 발은 매일 살펴보셔야 합니다. 목욕 후 발을 잘 말리고 보습제를 바르고 얇은 양말을 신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미용이 아니라 관리입니다. 발이 편안해지면 혈류도 좋아지고 몸 전체의 균형도 안정됩니다. 이제 다시 윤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듣고 실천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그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예전처럼 불안한 얼굴이 아니라 훨씬 차분하고 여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니 아침 혈당 수치가 안정 범위 안으로 들어와 있었고 이전에 보이던 미세 혈관 이상도 호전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치보다 더 인상 깊었던 것은 그의 표정이었습니다. 아침이 덜 무섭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을 때 저는 이 영상에서 꼭 전하고 싶은 핵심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노년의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줄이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혹시 쓰러지지 않을까? 오늘은 또 왜 이렇게 몸이 무거울까 하는 불안이 쌓이면 몸은 더 경직됩니다. 반대로 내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무엇을 하면 도움이 되는지를 알면 몸은 훨씬 안정적으로 반응합니다. 윤 어르신의 변화는 특별한 약이나 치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아침을 대하는 태도가 바뀐 결과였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겨울 아침 혈관과 혈당을 지키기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눈을 뜨자마자 강한 자극을 주지 말고 따뜻한 물로 몸을 깨우십시오. 둘째, 아침 식사는 순서를 바꾸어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드시고 밥은 마지막에 드십시오. 셋째, 식사 후에는 10분 정도라도 가볍게 움직여 다리 근육을 깨우십시오.
여기에 더해 과일은 타이밍을 지키고 너무 이른 새벽 운동은 피하며 발과 손의 작은 변화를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이것은 단기간에 끝나는 요령이 아닙니다. 겨울 내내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분의 몸을 지켜주는 기본 리듬입니다. 몸은 나이가 들수록 단순한 것을 좋아합니다. 복잡한 계획보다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을 더 잘 받아들입니다. 오늘 이야기 속 윤 어르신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변할 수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몸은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겨울 아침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그리고 몸의 반응을 느껴보세요. 다음에도 어르신들 삶 곁에서 꼭 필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